오, 잠시만.
<laughs>
오, 이거 왜 이렇게 잘 넘어가?
형, 배 다 찢겼어. 그러면은.
유체에서 무조건 100점이 맞아야 돼. 나는 유체랑 열역학에서.
근데 가발, 아니, 저 가발밖에 가발 보이잖아. <laughs> 아, 진짜 무섭다잉.
<laughs> 섬뜩한데?
그니까, 밤에 보면 무섭겠다잉.
나 저번에 이거 나 학원에서 일할 때 그때 딱 이게 딱 가는데 이 가로수에 이 쓰레기 봉지가 딱 버려져 있는 거야.
어. 어. 어.
근데 그날 비도 오고 있었거든?
어.
근데 막 봉지에 막 사람 얼굴이 막 보이는 거야, 얼굴들이.
범죄 현장인 줄 알고 갑자기 식겁했겠네.
<laughs> 딱 봤는데 와 씨. 찹찹한.
내가 괜히 하는 말이 아니지?
아무리 봐도 미리먼 줄 알았는데.
아니거든.
<laughs>
찹찹한이란 말 쓰거든. 맞지? 사투리인가?
신기하네.
경북 사람들은 안 쓰나?
우리 경북인들은
그만해. 이게 뭐였지?
이게 레몬 하이볼에 샷 추가한 거.
<laughs> 그거 말고 오레오랑 치즈인가?
오레오 치즈. <laughs>
먹어봐.
내가 딱 하나만 먹어볼게.
알았어. 둘이 헷갈렸던 것 중에 하나만 먹어봐.
얘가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얘가 팥이거든.
그거 먹어서 알겠냐?
<laughs>
<laughs> 그만큼 먹어서 알겠냐? 어때? 뭐야? 뭐 모르겠지?
오레오랑 섞였어.
아씨.
냄새가 너무 좋아.
맞아. 라면 냄새 나지 않아?
어, 라면 냄새나.
근데 나 이거 먹고 싶었어, 진짜 되게.
그 유튜버들 이거 하는 거 있잖아.
아, 그거?
<laughs>
못해. 이거 들 수 없거든. 근데 뭔가 너무 민폐인 것 같긴 하다. 네 개째 하나만.
그니까.
간식이니까.
응. 아니, 어쩌겠는 우리 하나만 먹고 싶은데.
<laughs>
근데
아니, 이거 안 찍어 다 찍었잖아, 이거.
이거 왜 보이면 안 돼?
번호 보이다가 우리가 만약에 되면 어떡해?
그럴 일 없어.
<laughs>
<laughs>
왜 자꾸 부정적인 소리만 할까?
다 먹고 나와서 여기도 있으니까.
알겠습니다.
무슨 맛이 잠깐만.
뭐야?
망고, 사과, 사과.
아, 망고랑 사과. 망고 없어. 아, 망고 조금 있다.
음.
망고랑 사과랑 시원하네. 와, 이거 땅콩이야? 이거 밥 튀긴 건가?
5만 수이면.
근데 그것도 나도 따로 공제되고 이러는 거 아니야?
응? 응?
따로 뭐 다른 뭐 공연비 이런 거 해가지고 따로 다 빠지지 않나?
응. 그래도.
그렇긴 하지.
우와, 그게 뭐야? <laughs>
와, 더러워, 연기. 선물이에요.
내가 뜯어보면 되나?
응, 내가 열어볼게, 가지고.
음,
오, 편지부터 읽는 정성인 거가.
그렇지.
<laughs>
I wish you heaven. 지갑이야. <laughs>
아, 그 먼저 일찍 하지 말걸.
그러니까 이 지갑도 거의 코로나 걸렸을걸. <laughs>
<laughs>
고마워.
열어봐봐.
음.
없어, 그거 안에.
오. 뭔가 케이스가 많네? <laughs>
아, 왜 상자를 귀중하게 여겨?
가위도 뭐. 뭔가 딱딱한데? 오, 오, 이쁘다.
진짜?
어, 어, 어.
예뻐? 다행이다.
아, 이게 이렇게 하나로 돼 있는 거야?
어어어. 그래서 그거 두 개인지 한 개인지 물어본 거야.
오, 오, 되게 신기하다. 오,
맘에 드는 거 맞아?
오, 어, 야.
진짜로? 광안대교 view라고 하기엔 가리는 게 너무 많다.
가서 찍으면 돼. 여기 떼보자 되게 1시간 전이야.
<laughs> 이거 왜 반짝반짝 안 빛나지? 아, 이거 검은색이구나.
아, 여기 뜨는 데가 있구나.
야, 멈춰서 봐도 모르겠다. 이게 뭔지. 마녀인가?
모르겠다. 약간 오리, 똥 싸는 건가? 부자 되기 일보 직전. <laughs>
근데 이 미래에 편집하고 있는 나는 알겠지?
다음 기회. 부자 일보 호텔. 여기 물 좀 주시겠어요? 내 거, 그, 애플 그거, 저기 뭐야. 그거 이름 뭐냐? 이름이. 애플 그거 알려줄게. 애플, 아, 참나. 와, 그 저번에 통영에서 먹었던 참돔이랑은 때깔이 다르다.
네. 무슨 일이야, 그때.
<laughs> 무슨 일이야, 이게?
그때 그 참돔은 도대체 장난감이었나?
뭘 먹었던 거야?
장난감.
그게 맥심이라면 이건
뭔데?
바리스타가 내린 헤비들이 원두커피. 아, 그 위제 생기잖아 이제.
위젯도 생기고 약간 좀 앱 실행하는 것도 뭔가 좀 달라.
해야겠다. 오늘 밤에, 아, 내일 해야겠다.
이렇게 자르. 아, 내가 세로로 자를까?
아,
내가 자를게.
세로로?
응. 그거 왜 만져?
한국 폰도 맛있지 않나? 에그인.
<laughs>
킹스맨 같은데.
<laughs> 돌려봐. 거기 메뉴 위에 나와. 기본 스티커도 안 붙여주나 봐, 맞지?
아니, 그것도 1인용 있다, 이가. 1인용 샀더라, 그냥. 그래, 그래, 그래. 아.
원래 좌식이었는데.
좌식이었다고?
근데 테이블로 다 바뀌었잖아.
근데 좌식보단 이게 더 편하지 않아?
빵이 안 좋다고 하던데.
원래 좌식이 안 좋대. 여기 거 안 찍어 먹어.
오케이. 아, 뭐야, 이거 다대기 풀어주네? 아,
왜 다대기 추가로 안 줘?
그렇게 막.
어, 국물 맛있다.
유전인가?
나 걔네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지. <laughs>
사장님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?
그 사람? 60, 50대 후반인가?
그럼 아버지
기억이 안 나. 이거 지금 너무 시끄러워서 아마.
누를 거야 말 거야?
아니, 내가 노는 게 아니라니까?
그 버튼이 거기인데 그걸 누가 눌러?
발이 달려서.
형이 누르는 거 알았어?
<laughs> 전혀 몰랐지. 이게 더 비싸다고. 저번에 알려줬잖아.
12,000원 하네. 어디 27,000원 한데.
아니, 말고. 그러니까 시판보다 비싸다, 이거.
알겠다.
그래. 알아듣도록. <laughs>
카메라 드니까 조용해지네.
아니,
아니, 맞는데.
그때 말했다, 이거. 미리미리. 내랑 생현이랑 형제라 해도 안 믿는다, 이거.
누가 보면 의심병 환자인 줄 알겠다.
<laughs>
어, 이거 차갑다. 나는 좀 약간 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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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기 좋아할 맛. 벨기에 초코.
진한 맛.
어어, 진짜 진하게. 먹어봐. 팔을 이렇게 놔두면 되잖아.
오, 되게 단데?
맞지? 여기 좋아할 맛 아니야?
어, 근데 되게 달다. 깜짝 놀랐다.
그래?
맛있긴 맛있네.
응, 딱 좋아할 맛이라 생각했는데.
이 정도로 달 줄은 몰랐어.
근데 나 이거 먹고 다 먹었어.
한 번에?
어.
이런 거 원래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떡해?
아니, 몰라.
더러워. <laughs>
아, 이게 아닌데.
아, 뭐 하는 거야? 지금 다 묻히고. <laughs>
<laughs>
곱게 먹어, 곱게. 진짜 이제 각성해야 된다, 진짜로, 진심으로.
아.